강원에프씨입니다. 황교춘 골키퍼, 이재훈, 정우인, 배효성, 김호규, 이창용, 이우혁, 한석종, 조엘손, 김영우, 최진호 선수가 나섭니다. 베르날데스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네, 두 팀 모두 베스트 십일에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십오 라운드와 비교를 했을 때,
네. 이 응답에 응답을 할 수 있을지, 부름에 응답을 할 수가 있을지 강원에프씨 오늘 원정 경기를 치릅니다.
네,
뒤쪽으로 흘렀고 왼발 슈팅 그대로 골키퍼에게 흘러갔습니다. 첫 번째 슈팅은 김영우 선수가 시도해봤습니다.
어, 경기력이 좀 펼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프리킥 기회입니다. 낮게 깔아주는데요.
아, 네.
안쪽까지 흘러갑니다. 바깥쪽 골라인 벗어납니다.
자, 지금도 이,
달려들죠. 압박해 들어가는 강원에프씨. 김봉광 먼 거리에서 왼발 슈팅!
어우, 네.
크로스발 넘깁니다. 코너 부근에서 접어넣습니다. 권용현 왼발 하지만 수비 벽에 걸렸습니다.
자, 권영현이죠. 네.
수비 숫자가 많은 상황인데요.
일단 박스 안쪽에 강원 수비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네, 가슴 트리핑 잡아놨습니다. 박종철의 크로스 수비를 맞고 떴습니다. 다시 권용현이죠. 권용현.
네. 측면 쪽에도 소화가 가능하고 이제 중앙 쪽도 소화가 가능한데요.
네.
최대 강점은 빠른 발이에요.
네.
자, 이 선수를 놓치게 된다라면은 실점을 허용할 수가 있습니다.
왼발 슛 떴습니다. 조엘손의 슈팅.
네.
출장에 많은 영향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이 정우인 선수가 수비의 중심이기 때문에, 어우!
직접 가는데요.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잡아냅니다. 황교춘 골키퍼가 깜짝 놀라서 볼을 잡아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상대로 승리를 거뒀고요.
네. 이 두 팀 모두 데이터만 가지고 분석을 했을 때, 어, 굉장히 화끈한 팀이거든요.
네.
자, 조엘손.
조엘손 중거리 슛!
오우.
박형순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이제 터키에서 전지훈련을 했었었는데, 그때는 전술을 사 이 이 이의 전술을 많이 훈련을 많이 했다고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수원에프씨 기회를 얻습니다.
아, 자, 지금도 뚫려있죠?
오른발 슛!
와, 마지막 슈팅이 약했네요.
황교춘 골키퍼에게 안겼습니다.
네.
중단됐습니다. 조엘손 주고받는 패스 넣어줍니다. 안쪽에서 오른발 슈팅!
나우.
최진호 선수의 날카로운 슈팅이었습니다. 역습에 나서던 강원이 조금 주춤했고요.
자, 지금도 최전방 공격수인 최진호 선수가 왼쪽 측면에서 활동을 펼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최진호의 슛은 골키퍼 정면.
네.
직접 들어가죠. 김봉광 선수입니다. 중앙까지 치고 들어가면서 패스 넣어줍니다.
네, 오른쪽 측면 김정민 선수가 오늘 전반전 많은 오버래핑을 기-, 기록을 하고 주고 있습니다. 어우, 슈팅!
김정민 왼발 슛! 옆으로 벗어납니다.
어우. 네. 자, 최, 최, 최진호 선수는 신장이 적습니다만은 김영우 선수, 조엘 선수 이런 있습니다. 자, 어우!
조엘손 옆으로 갑니다.
조엘손 선수의 헤딩 슈팅이었군요.
네. 안양과의 경기에서도 득점 행보를 좀 이어나, 이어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안양전에는 무득점, 무득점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최진호죠.
최진호 선수입니다.
네, 슈팅.
최진호의 슛! 박형순 골키퍼 잡아냈다 놓쳤고요. 다시 한번 수비가 처리합니다. 네, 반대편 박종찬 선수가 나오면서 받아주었고요.
네, 자, 문전 쪽에 임성택 선수입니다.
네, 뒤편 패스. 중거리 슛!
슈팅! 어우, 네.
옆으로 갑니다. 김서준이 오늘 경기 세 번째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네.
날카롭게 낮게 깔아주는데요.
자, 낮게 김정빈 슈팅!
김정민 수비를 맞고 튀었습니다.
어우!
네. 오른쪽 측면 하정원 선수입니다. 치고 들어갑니다. 하정원의 왼발 슛 벗어납니다.
네, 또다시 슈팅이죠. 네.
올 시즌 두 번째 맞대결 펼치는 양팀입니다.
강원이 사월 이십칠일 말씀해 주셨, 해주셨다시피 육 라운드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지 않았습니까? 어우, 슈팅!
박종찬
이 경기에서 육 라운드에서 승리, 오! 자, 지금은!
안쪽으로 이어지는데요. 강원FC 선취골 만들어냅니다.
아, 네.
일 대 영.
지금은 박형순 골키퍼의 순간 미스도 있었습니다만은 수비와 호흡이 맞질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운드가 크게 되면서 뒤쪽으로 흘렀고요.
네,
실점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최진호 선수가 놓치지 않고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후반전 초반 한 골 허용하게 된 홈팀 수원에프씨입니다.
네. 자, 자기 진영에서 볼을 오래 끌면은 저렇게 빼앗길 수밖에 없죠.
네, 볼 뺏어냈습니다.
자,
한석종 선수의 중거리 슛 떴습니다.
광주전에서는 김몽광 선수가 찰듯하다가 흘려줬었는데요.
김봉광 수비 벽을 맞고 골라인 쪽인데요. 그대로 황교충 골키퍼가 살려냈습니다. 터치라인 아웃. 임성택.
네. 자, 오른쪽으로 벌려주는데요. 중앙 쪽 페널티 에어리어 안쪽에 선수들이 많습니다. 아, 지금도 슈팅을 때리네요.
김정빈 선수 쳐다봤죠. 그대로 깊었습니다. 골라인 아웃. 중앙으로 이어집니다.
네, 올려주는데요.
안쪽 들어가는데요. 안쪽에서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가 있습니다.
앞사이드네요. 아, 네. 자, 지금 공간을 침투하는 임성택도 좋았고 측면 미드필드 자리를 이제 박종찬 선수가 약간 좀 내려가서 위치를 해주게 되겠습니다. 아, 자, 열려서 슈팅!
안쪽인데 박종찬 볼 이어봤습니다. 박종찬 옆으로 벗어납니다.
어우!
골키퍼 세이브. 슈퍼 세이브 황교충.
네.
앞쪽으로 이어졌습니다.
어, 자, 지금도 집중력이 떨어졌어요.
네, 접어놓고 조엘손 옆으로 벗어납니다.
네, 조엘손!
수비를 맞고 벗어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원에프씨의 수비수인 김영찬 선수의 골키퍼 그 사이를 가르는 그런 크로스가 필요하거든요.
뒤쪽 이어집니다. 박종찬 선수입니다.
자, 중앙 쪽 좋아요!
중앙으로 갑니다. 안쪽인데 정민호입니다.
정민호!
정민호 골대를 맞습니다.
아, 골 들어갔어요.
그대로 골포스트를 때립니다.
아, 자, 지금 정민호 선수가 동점골을 넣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찬스였거든요. 공격은 계속됩니다.
김서준 골키퍼 정면.
아, 골키퍼 일 대일 찬스였는데,
김서준의 패스. 힐패스 이어집니다. 오른쪽 측면.
네, 좋죠.
크로스 올라가는데 안쪽에 박종찬.
박종찬! 다시 정민호에게 연결이 됐어요.
뒤편에 정민우 선수입니다. 왼발 슛 떴습니다.
조엘손 선수와 교체해서 들어간 적이 있거든요.
네. 길게 드로인.
네, 잘, 잘 막아줘야죠.
헤딩 반대편인데요.
어우.
이어졌습니다. 강원FC 박스 안쪽에서 기회를 맞습니다.
자, 지금 뚫렸어요.
돌면서 오른발 슛. 박형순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자, 자기 진영에서는 볼을 더 안정적으로 컨트롤할 필요가 있죠.
패스가 차단됐습니다.
어우, 슈팅.
중거리 슛.
자, 그렇기 때문에 연장선상으로 좀 이런 슈팅도 좀 내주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네. 후반전 이제 삼십 분이 됐습니다.
네. 아, 자, 지금도 슈팅!
앞쪽으로인데요. 길게 이어졌어요. 박스 안쪽에서 슈팅!
어우.
크로스발 넘깁니다.
아, 이러한 장면들이 계속해서 지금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네.
Out of play에서 한번 해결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김서준 직접 갑니다.
아, 네.
다시 역습에 나섭니다. 측면 가죠.
네, 지금 공간 왼발 슈팅을 허용을 하지 마.
김영우 선수입니다.
어, 저 지금 슈팅!
안쪽까지 넣어줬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슈팅! 박형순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자, 지금 서보민에게 완벽한 찬스가 주어졌었는데 서보민 선수가 슈팅하는,
태클 피해냅니다.
자, 한석종.
한석종 선수 제쳐놓고 들어갑니다.
자, 벅 제쳐놓고요. 슛!
한석종 다시 제칩니다.
자, 슈팅!
한석종 슛!
어우.
벗어납니다. 코너킥.
계속해서 강원의 공격의 숫자는, 자, 다시 정민호 쪽으로 갔죠.
측면 벌려주는 패스 이어집니다. 정민우 선수입니다.
네, 왼쪽 측면인데요.
넘어지는데 그대로 진행되고요.
김혁진 중앙 쪽으로 연결이 됐어요.
흘려줍니다.
김서준!
김서준 중거리 슛 벗어납니다. 선수들 겹치는데요. 김봉광 선수. 아, 진정해야겠죠.
네.
김봉광 선수의 반칙입니다.
아, 지금은
이렇게 된다면 경고 두 장째 퇴장입니다. 김봉광 선수 퇴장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조영민의 패스 주고받습니다.
네, 이 대일 패스 좋죠.
왼발 슈팅! 골라인 아웃.
최진호 이 두 명의 선수에게 맡겨놓고 수비를 하겠다라는 심산이에요.
네. 최진호 선수가 넣어줍니다.
네. 자, 서보민.
제쳐놓고 들어갑니다. 서보민 선수입니다. 줄곧 찾죠. 뒤쪽에서 뛰어들어오는데요. 먼 거리에서 중거리 슛!
어우.
슈팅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교체 투입해 들어가자마자 최우주의 슈팅이었습니다.
네. 자, 자, 안산과의 경기에서 패한 이후로는, 어, 저 지금 좋아요.
볼 차단시켰습니다. 기회를 맞습니다.
자, 완벽한 찬스죠.
수원에프씨인데요. 안쪽으로 걸립니다.
김혁진! 저!
다시 한번 떴습니다. 슈팅 넘어갑니다. 기회를 맞이하는 수원에프씨입니다.
네. 자, 반대쪽으로 벌려줘야죠.
반대편 벌려주는 패스 김혁진이 있습니다.
김혁진 크로스 올려주나요?
김혁진의 슛!
슈팅!
골키퍼 정면. 두 명의 선수가 볼 뒤쪽에 자리를 잡습니다.
네.
조영민의 슈팅!
아,
벗어납니다. 그대로 경기 진행됩니다. 김서준 선수입니다.
자, 박스 안쪽에서 다시 왼쪽으로 연결해줬죠.
네, 김혁진.
자, 올려줘야죠.
김혁진은 어떤 선택하나요?
네.
중앙으로 가는데요. 오른발 슛!
자, 슈팅!
골! 양 팀의 경기, 극적인 무승부 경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일 대 일. 양 팀이 승점 하나씩, 승점 일 점씩을 챙겨갑니다.